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승부입니다. 9월 13일 토요경마 들어갑니다. 자, 오늘은 용병 CC왕 그리고 쿠지 두 기수가 출전을 하지 못한다는 특징이 있고 토요일도 좀 비가 또 온다는 예보가 있어서 어떨지 모르겠네요. 현재 금요일까지는 양호 상태 주로인데 내일은 또 현장에서 주로의 변화가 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뭐 항상 대비를 하고 들어가셔야 될 것 같고, 지난주에도 비가 온 주로에서 경주가 펼쳐지면서 다양한 이변이 발생을 했고 또 우리는 크게 승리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번 주도 자신감을 가지고 함께 도전을 해보는 하루가 될 겁니다. 자, 1경주는 신마 두 마리가 일단 잠재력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이 두 마리의 능력이 실전에서 얼만큼 나올 수 있을지가 관건이에요. 아직 어린 마필들이기 때문에 전개는 사실 유동적입니다. 뭐 주행검사 때 끝에서 추입으로 올라왔던 애들도 실전에서는 갑자기 선행 가는 경우들도 있고, 순발력 살려서 선행 갔던 마필이 실전에서는 또 턱없이 초반에 나오지도 못하는 경우들도 있고 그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주행검사 모습만 가지고 단정을 짓기는 좀 어렵습니다만, 얘는 주행검사 때 출발이 좀 좋지를 못했던 상황에서 선입 전개를 펼쳐냈고, 중앙으로 취입하는데 보니까 기수 부조의 반응감도 있고 중반까지 걸음도 괜찮았어요. 이런 마필들은 성장 가능성을 보여줬다라고 결론을 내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1000m 단거리 코스 이점을 갖고 있으니까 출발만 늦지 않는다면은 해볼 만한 마필이고, 10번은 사행 악백이 좀 컸어요. 주행검사 때는. 물론 이 부분은 이제 아직 경험이 없기 때문에 나온 것이라 실전에서는 또 달라질 수 있는데, 어쨌든 코스는 10번 외곽에 있기 때문에 유리한 건 아닙니다만은 얘도 밀어내면서 마필이 기수 부조의 반응감이 괜찮았던 마필이고 코너에서는 선두권에 가세를 할 정도죠. 그리고 접전을 펼칩니다. 종반에 3착으로 밀렸습니다만은 당시 얘를 이겼던 마필들이 기성 마필들이었다는 점에서 신마로서 이 정도면은 쓸만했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10번, 2번 둘 다 괜찮은 잠재력을 갖고 있는데 얘들이 이제 실전 능력이 과연입니다. 1000m 단거리니까 선행 마필을 찾는 것이 중요한데 3마리, 4마리 정도 후보군이 있어요. 신마 중에서는 6번 선행형 마필로 주행검사 때 특징이 보여준 마필이고, 외곽에 있는 8번도 선행형 마필입니다. 자, 7번도 역시 선행으로 주행검사를 통과했기 때문에 이 세 마리가 선행 가능성, 여기에 이제 한 번 뛰었던 마필 9번이 뒷심은 부족했습니다만은 어쨌든 초반 타임은 두 번이나 보여줬기 때문에 신마들의 선행력이 그렇게 세지 않다면은 얘도 선행을 노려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그중에 누가 선행 가느냐. 현장에서 여러분들 맘 가시는 말로 선택해 보시죠. 자, 10번과 2번 중에는 누가 좀 더 믿음이 가는지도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자, 1경주는 선택의 여지만 남겨두고 가능권 마필들을 정리하는 것으로 마무리하죠. 자, 2경주는 3경주하고 분할이 된 경주입니다. 8마리밖에 안 나왔습니다만은 사실은 혼전구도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번 경주는 아직 어린 말들이고 1400m라는 거리 부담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다양한 마필들이 지금 출전을 하고 있죠. 뭐 인기마들의 전력과 특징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파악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결론적인 것은 얘들의 능력이 그렇게 절대적 안정감을 주고 있지는 않다는 겁니다. 다만 이제 1번 같은 경우에는 계속 외곽 게이트를 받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안쪽 게이트로 내려왔다는 점에서 조건이 좋아졌다는 점이 있고, 4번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1400에서 추입으로 우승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14전을 뛰면서 3번의 우승, 2착 1번. 자, 지난번에 우승하기 전까지 보시면은 순위권이죠. 기본 능력은 갖고 있습니다만은 절대적 안정적 능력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둘 다 이번 경주를 주도할 수 있는 선행력은 애매하기 때문에 이 두 마필의 동반 입상 가능성보다는 다른 마필들 중에서 변수의 가능성에다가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좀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제가 그래서 조기어 변화 눈에 띈 마필 하나 여러분들께 추천을 하려고 합니다. 5번마 거센 질주라고 하는 마필입니다. 자, 주행검사는 일단 스타트가 상당히 좋았어요. 물론 신마들 상대이긴 했습니다만은 잡고서 종반까지 보여줬던 걸음과 근성은 굉장히 눈에 띄었습니다. 얘가 그 이전에 실전에서 보여줬던 능력들을 보면은 1200에서 4월에 우승을 했을 때 사행기에도 불구하고 중위권에서 추입에 성공을 했던 마필이고, 그 다음에도 사행 악벽 때문에 제대로 타주지를 못했던 마필이에요, 사실은. 자, 그리고 나서 계속 순위권, 또 지난번에는 선행을 탈취했다가 바닥, 그리고 재검을 받고 재정비하고 나오면서 임기영 기수의 감량까지 받았습니다. 자, 체구가 작은 마필이고 아직은 미완의 마필이기는 하나 이번 주행검사 때 보여줬던 모습 그리고 조교시 보여주는 모습으로 보면은 사행 악벽도 많이 보강이 됐고 걸음의 변화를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을 충분히 갖고 있어요. 선행이 됐던 선입이 됐던 이번 경주 노림수로 놓고서 인기마와 비인기마까지 다양한 가능성을 한번 타진해 보시기 바랍니다.
3경주도 국산상으로 1400이죠. 2경주하고 같은 경주인데 요거는 이제 2경주하고 분할이 됐기 때문에 역시 8마리 출전입니다. 전력상으로 보면은 절대 강자는 사실은 없어요. 6번의 인기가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1400에서 1, 2착을 한 추입마로서 상당히 좋은 성적을 내고 승군을 한 겁니다. 5군이나 4군이나 거의 차이는 없겠습니다만은 일단 승군마들과 만났다는 점, 그리고 취입각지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타기 나름이 되겠죠. 안쪽 게이트에 있는 1번 캠퍼스 N고는 주가 관건이에요. 최근에 이제 추입으로 오고 있는데 원래 데뷔 초기에는 순발력이 있던 마필입니다. 그러다가 지난 6월부터 추입으로 각지를 바꾼 건지 마필 특성이 스스로 바뀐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세 번의 경주에서 모두 추입력을 보여줬으니까 이제는 추입마로 분류를 해도 되겠죠. 발주가 아주 나쁘진 않은데 초반에 힘을 안 쓰고 직선에서 힘을 쓰고 있는 것으로 봐서는 이번에도 역시 추입 도전에 나설 것이고 1400으로 거리가 늘어났기 때문에 거리에도 딱 맞아 떨어지는 상황인 건 맞아요. 자, 그래서 6번, 1번 모두 가능성이 있는 건 맞는데, 자, 도전 세력들을 보니까 2번마 빈체로킹은 승군전인데 직전에 우승을 했으니까 또 주목을 받죠. 그런데 간과해서는 안 될 부분은 이미 나이가 6살이 됐다는 겁니다. 31전을 뛴 마필이기 때문에 이런 마필들은 승군하는 과정에서는 최선의 능력을 보여주면서 올라오지만은 승군하고 나서는 이제 흐름이 꺾일 가능성이 많아요. 3번 볼까요? 블러드 마운틴. 각질이 비교적 유연하다는 것이 강점입니다. 순발력도 보여줄 수 있고 또 추입으로도 1600에서도 올라왔으니까. 자, 얘는 이번에 거리가 1400으로 줄었죠. 마필 각질로 봐서는 적정 거리를 만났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한 조건이에요. 그래서 3번 같은 경우에는 선행이든 선입이든 선택의 폭이 좀 넓어졌다는 점이 강점. 자, 말씀드렸던 1번과 6번은 추입이죠. 누가 선행 갈지 요것이 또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은데 두 마리의 후보군이 있습니다. 7번도 가능성 갖고 있는 마필이고 5번도 가능성 갖고 있고 7번도 능력이 최근에 한계에 부딪혔고 5번도 능력이 한계는 부딪혔습니다만은 둘 다 선행 타임을 갖고 있다는 점에서 유리하고 2번 빈체로 킹도 추입이니까 인기마들은 일단 다 추입이라는 특징이 있죠. 자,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고 보시면은 가운데 3번이 상당히 유리한 조건을 좀 만났죠. 앞뒤가 다 불안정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는 결국 이제 배팅 싸움이 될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3번을 중심에 세워서 선두권과 추입권을 골라보는 경주로 간다면은 복삼복에서 충분히 적중과 함께 운이 따라준다면은 중배당 이상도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으네요.
자, 사경주는 기성마필들의 전력들이 워낙 좀 뻔하죠. 드러난 상태이기 때문에 신마 6번마 라운 피날레에게 인기가 집중이 되는 겁니다. 보통 이제 이런 경우는 의외성은 분명히 있어요. 데뷔전에 또 상대했던 상대마들이 약체들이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눈에 띈 것인데 이번 경주에 지금 나오고 있는 상대마들은 그래도 경주 경험이 있고 나름 순발력 있는 선행형 마필도 있고 다양하죠. 자, 그런데 얘가 지난번에 보여준 것은 일단 늦발을 합니다. 늦발을 하고 직선 중앙으로 취입해 올라오는데 막판에 반마신차까지 거리를 좁혔다는 것은 뒷심이 상당히 있고 잠재력이 있는 마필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거리가 1200으로 늘어났으니까 자, 지난번에 이동하, 이번엔 조제로. 조제로 최근에 승률도 상당히 좋고 조제로 기수는 이제 상당히 좀 안정감 있는 기수를 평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때 좀 기복이 심했는데 최근에 와서는 믿을 만한 기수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6번은 그래서 어쨌든 늘어난 거리에 처음이지만 상대성에서는 최소한 2착은 가능하다. 1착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상대만 찾기죠. 1번이 게이트 조건을 살려서 선행을 노려볼 수가 있겠는데 1200에서 한번 2착한 적이 있습니다. 선행 가서. 선행 못하면 땡. 선행을 가야만 돼요. 얘가 상대를 해볼 만한 선행만은 3번이 있고 8번이 있는데 8번 같은 경우에는 직전에 4개월 휴양 공백이 있었는데 어쨌든 초반 타임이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좀 알 수 없어요. 이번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자, 3번은 걸음은 다 나왔죠. 순발력이 좀 있는데 빠른 선행은 아니고 또 따라가면서도 비교적 꾸역꾸역 뛰긴 뜁니다. 얘도 전개에 따라서 가능성이 좀 달라질 수 있겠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번 주는 이렇게 3파전 구도가 맞는 건 사실인데 나머지 마필 중에서는 8번의 여지, 그리고 또 한 마필은 9번 김태희 글로리데이. 얘도 뭐 결정력이 좀 애매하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오전 뛰면서 계속 적응을 해온 상태니까 반사이익을 볼 수는 있어요. 자, 절대 능력은 없다. 그러나 6번의 우세는 가능해 보인다. 나머지는 선택이고 경주 전개에 따라서 결과가 나올 겁니다. 자, 이번 5경주는 인기마들은 있지만 인기마들의 전력이 좀 불안정하고 경주 전개도 유동적이기 때문에 다소의 변수, 변동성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접근해 가셔야 됩니다. 자, 인기마 10번은 7전 빵입니다. 한 번도 입상하지 못했어요. 얘를 지난번에 일마신차로 이겼던 마필이 8번입니다. 어떻게 이겼는가를 보니까 얘는 선두권에 빠르게 적응을 합류를 해서 지구력을 보여줬던 상태고, 얘도 선두권에 합류를 했는데 중반에 밀렸어요. 잡고서 좀 안배를 하다가 밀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이야가 어떤 작전을 염두에 두고 나오냐에 따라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밀어붙일 수도 있고, 8번 같은 경우에도 김태희가 다시 탔으니까 의지를 가지고 좀 밀어붙일 가능성이 높죠. 그다음 8번, 10번 두 마리가 선행을 노린다면은 안쪽에도 얘들을 상대할 만한 상대마가 있습니다. 5번이 있죠. 5번 같은 경우에는 8점 빵입니다. 전부 빵빵마들인데 이 마필도 초반 타임이 있어요. 결정력은 없습니다만 그래서 이 3두가 선행 대결, 2번하고 3번하고 4번하고가 또 취입 대결인데 2번이 2주 만에 나왔죠. 14점 빵, 3번은 22점 빵. 어쨌든 끝걸음은 살짝씩 나오고 있는데 뭐 22점 뛰도록 못 들어왔으면은 끝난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4번 같은 경우에도 8점 빵, 아직 입상 없어요. 지난번에 취입으로 4차가 올라온 게 그나마 가장 좋은 성적입니다. 이 별 볼 일 없는 미완성 마필들을 놓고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기수빨로 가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서 10번이 좀 유력해 보이긴 하나 결정력이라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인기마 너무 믿지 말고 의외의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추천 마필은 없습니다. 6경주 이후 할 수 있는 경주들이 널려 있기 때문에 5경주 같은 경주는 맞으면 운이고 틀리면 할 수 없죠. 무리하지 마시죠. 해설 방송을 하면서 딱 한 마리라도 추천을 해드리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제가 베터의 입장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이런 경주는 저는 안 합니다. 할 이유가 없어요. 들어와도 배당도 없을 것 같고 배당이 나온다면은 생각, 판단을 완전히 벗어나는 결과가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맞추기 쉽지 않죠. 이런 경주들에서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 이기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점 한번 말씀드리죠. 자, 6경주 오늘 첫 번째 숨은 그림 찾기로 준비된 경주입니다. 제가 5경주 추천드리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6경주에 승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1번 강철전사, 3번마 골든벌, 6번마 파이널 질주. 얘들에 대한 능력평가, 인기마의 불안 요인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따져봐야 되는데 1번은 16전을 뛰고 우승 한 번, 2착 한 번, 최근에 입상한 적 없습니다. 각질은 좀 왔다 갔다 해요. 어떨 땐 순발력 나오기도 하고 어떨 땐 또 뒤에서 올라오는 척 하기도 하고, 중요한 것은 걸음은 다 나왔다는 것이죠. 3번 골든벌 19전 뛰고 우승 한 번이 1700에서 지난 7월 6일입니다. 3선 전개 그리고 버텨냈습니다. 상대마들이 약했습니다. 지난번에 1700에서 인기 1위, 당연히 인기 1위죠. 우승했는데. 그러더니 뭐였죠? 4착입니다. 11마신차. 얘 능력도 거시기하죠. 자, 6번 같은 경우는 두 번의 우승이 있었으나 1400에서 우승도 한 적이 있었는데 최근에 계속 바닥을 치다가 지난 1800에서 마이아가 타고 3착을 한 것이 그나마 지금 가장 좋은 성적이에요. 그때 얘가 3착을 할 때 1번을 1마신 차로 이겼습니다. 자, 그런데 얘도 능력이 뻗어갈 수 없죠. 얘들이 지금 인기 1위, 2위, 3위예요. 뭘 믿고 이렇게 팔린지 모르겠어요. 자, 이번 경주 숨은 선행마가 있습니다. 자, 지난주 일요일 숨은 선행마 숨은 그림 찾기 원틀로 126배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렸는데 여기서도 숨은 선행마가 사고를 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고 애매한 인기마들 속에서 막판 역습을 노려볼 수 있는 복병도 보이네요. 서울제 6경주 숨은 그림 찾기 들어갑니다. 자, 오늘 7경주부터 문세영 기수가 인기 1위마를 8경주, 9경주, 10경주까지 4개 경주를 모두 인기 1위마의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 누가 우승하고 누가 2착하고 누군가는 2착도 못할 수도 있죠. 자, 9번마 탭팀 같은 경우에는 1700한테 봤습니다. 약간 악벽이 있어요. 사양하는 악벽이 있어가지고 타기가 좀 까다로운 마필이긴 한데 문세영 기수가 뭐 특징을 잘 알고 있으니까 알아서 탈 거는 같은데 첫 거리를 뛰면서 하필이면 게이트 조건이 최외곽.
얘는 선행형 마필이죠. 자, 얘보다 빠른 선행형 또는 선두권 견제에 나설 마필들이 있는데 7번 엘도라동부도 그 정도 초반 타임을 낼 수 있는 마필이고, 안쪽에는 1800 우승 경험, 1700 우승 경험을 가지고 있는 4번 바추카 보이가 또 있습니다. 자, 선행은 아마도 4번이 나갈 것 같은데 9번이 과연 어떻게 이 상황을 풀어내느냐. 엘도라도도 그렇게 녹록한 마필은 아니다라는 점에서 캡틴의 가능성은 조금 의심을 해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자, 이 앞선이 이렇다면 뒤에서 이제 올라올 수 있는 마필들이 3번이 있어요. 코스 이점이 있기 때문에 얘는 지난번처럼 늦지만 않으면 선입을 할 수 있는 유일한 마필이죠. 1700 우승도 이미 했었고 구도상으로 유리한 조건, 수위권에는 6번 승군전환, 레이디폭스 8번 탐나 최강자, 이건 뭐 카시미가 알아서 타면 되니까. 자, 결국 이번 경주 핵심은 9번은 반반이다. 끝까지 고민해보자. 그 부분을 염두에 두시면서 대안이 될 만한 마필들 쪽에서 여러분들의 선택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경주도 숨은 그림 찾기 들어갑니다. 이번 경주는 좀 선행마들이 많아요. 이케마 5번 위고하이 문세영 기수도 선행입니다. 외곽에 이하고 견줄 만한 선행력은 11번이 가지고 있고, 중간에 있는 픽처 한 번도 입상 못해서 첫 입상이 아주 간절한 8번도 뒷심은 어쩔 망정, 선행 타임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선두권 접전. 이 와중에 예술이야가 또 걸립니다. 아, 예술이야 이게 6살 돼가지고 이제 그만 좀 뛰어야 될 것 같은데 계속 2, 3착 어쨌든 하고 있어요. 자, 예술이야가 선행을 간다면은 문세영의 5번은 선행 가기가 어렵죠. 예술이야가 만약 못 가면은 선행을 노려볼 수도 있지만 외곽에 있는 8번이나 11번의 가속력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1200 거리 특성상 5번의 선행 여부는 불확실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선의권의 변수, 수익권의 변수까지 앞선에서는 누구를 선택해 줄 것이냐까지 폭넓은 경우의 수를 대비를 하면서 8경주 숨은 그림 찾기에 들어갑니다. 5번을 꺾을 수 있다면, 2번을 꺾을 수 있다면 큰 배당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구경주는 좀 간단하게 단순하게 보면은 1번이 선행을 가고 기복마필이긴 합니다만은 코스 이점을 갖고 있으니까 6번이 따라가면서 선입을 하고 이러면 앞에서 그냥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번 경주가 지금 10경주하고 분할이 되면서 8마리밖에 출전을 하지 않고 있는 상태인데 포지션별로 도전 세력들이 있는지 없는지를 좀 봐야 됩니다. 우선 선두권에는 3번과 8번이 있습니다. 8번은 전형적인 도주형 마필이었는데 최근에 3군에서는 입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언제든 기습을 노릴 가능성을 갖고 있는 마필이고 3번 같은 경우도 가속력이 좋기 때문에 얘도 선행을 노려볼 수도 있어요. 왜 얘들의 선행 가능성을 제가 염두에 두냐면은 1번이 58kg 부종, 그것보다 4세 17전을 뛰면서 능력이 이미 다 나온 상태로 보고 있기 때문이고 지난 7월에 1400에서 얘가 선행을 갔던 것은 외곽이었기 때문에 안쪽 마필들을 넘어서 선행을 탈취할 수가 있었어요. 자, 그런데 1번이기 때문에 오히려 갇혀버리는 상황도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1번의 선행에 불안감이 있는 것이고 6번은 추입력이 확고하면은 무조건 유리하죠. 자, 그런데 얘가 추입력이 이렇게 확고하지 않아요. 꾸역꾸역 뛰는 마필이기 때문에 전개가 중요한데 자, 이런 상황이면은 나쁘진 않죠. 자, 그러면 앞에서 끝내냐 아니면 뒤에서 올라오냐. 뒤에서 올라올 것 같으면 8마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누가 올라와도 할 말이 없다. 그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구경주 다양한 경우의 수를 염두에 두면서 일단은 6번을 중심으로 가되 현장상을 보시고 또 날씨도 좀 변동이 될 것 같으니까 방향을 확 틀어버리는 상황도 나올 수 있고 이 추위권에서는 모두 배당이 좀 될 수 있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다양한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경주도 또 포지션별로 마필들의 능력에 대한 평가, 분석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다양한 좀 경우의 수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1번 같은 경우는 선행과 선입이 다 자유로운데 코스 이점 가지고 있고, 자, 오늘 문세영 기수가 마지막 경주는 조건상으로 가장 안정적인 상황이에요. 인정할까요?
6번이 1400 안 뛰어봤는데 얘는 초반이 좀 기복이 있어요. 추입으로 갈 수도 있고 선입으로 갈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전개에 따라서 상황이 좀 달라질 수도 있겠는데, 자, 일단 이 두 마리가 2강이기 때문에 이 틈새를 노려볼 만한 마필이 있냐 없냐 여기에다가 초점을 맞추시면 되는데, 선입권에 설 수 있는 마필 중에서는 외곽에 8번이 있죠. 지난번 주행검사 때 모습이 상당히 좀 좋았고 전입형 잠재력을 갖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외곽에서 조상범이 타기 나름. 안쪽에서 2번도 있긴 있는데 2번은 뭔가 결정력이 좀 애매해요. 마필은. 자, 취권에 6번에 대체 세력이 될 만한 마필이 두 마리가 있는데 3번하고 7번입니다. 이 두 마리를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3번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12개월 만에 돌아왔죠. 관절경 수술이 있었고 1년여 휴양 공백. 어쨌든 돌아와서 한번 경험을 마치고 이번에 조개 때 모습은 직전보다는 훨씬 더 좋아지고 안정되고 주법도 살아있고 덩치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코스 이점 살리면 안쪽에서 선입전개도 풀어내면 유리하고, 7번은 김태희 조제로가 타다가 4개월 휴양을 거쳤는데 이번에 최범현 기수를 바꾸고 나왔습니다. 얘도 과거에 6개월 휴양 공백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잔병 치레를 좀 했던 상황이고 최근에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만은 이번에 또 재정비를 하면서 최범현 기술의 안장 교체 이 부분이 분명히 적용을 할 수가 있죠. 자, 마지막 경주 그래서 요 3번, 7번 두 추입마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축마가 서 있으니까 그러면 선두권에서 선택을 할지 추입권에서 선택을 할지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제 마지막 경주가 10경주고 제가 해설 방송을 하면서 항상 좀 갈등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어떤 분들은 뭐 한 마리라도 확실한 거 하나 얘기해달라 이렇게 요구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확실한 게 어디 있습니까? 경마. 확실한 거 없어요. 지난주에도 뭐 126배 숨은 그림 원틀로도 맞추고 숱한 고배당들을 적중을 해서 대승을 거두긴 했습니다만은 가능성을 놓고 들어간 건데 맞아 떨어졌을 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 방송은 초보자분들이 듣기에는 굉장히 좀 난해합니다. 이것도 저것도 아니라고 평가들 하실 거예요. 저는 초보자들을 대상으로 해설 방송하지 않습니다. 적어도 구력이 있으신 분들, 40대, 50대, 60대 분들, 경마 구력이 상당히 좀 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분들은 본인들이 선택을 해요. 제가 특징과 상대성을 설명해 드리면은 쉽게 얘기해서 중급 이상의 프로들을 위한 해설 방송이라는 점을 짐작해서 제 방송을 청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